안녕하세요. 카페24 유튜브 쇼핑팀 권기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를 따라 여러분들 모두 쇼핑몰을 완성하셨겠죠? 이번 시간에는 완성된 쇼핑몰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지 그 꿀팁을 공유드리겠습니다. 카페이십사에는 쇼핑몰 구축만큼이나 편리한 쇼핑몰 운영 서비스를 갖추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따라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배송 및 주문 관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주문 처리 시스템을 제대로 갖추지 않는다면 애를 먹기 마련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배송사 계약부터 배송비까지 정확하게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주문서 항목이나 취소 주체까지 원하시는 대로 설정이 가능해요. 또한 교환, 취소, 환불 절차를 처음부터 명확히 설정, 안내, 처리해 주셔야 고객 컴플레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주문이 들어왔을 때부터 배송까지, 그리고 취소 혹은 반품이나 환불까지 한 사이클에 대한 처리를 꼼꼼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다음은 상품 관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쇼핑몰의 기본이자 핵심인 상품 관리, 상품 정보와 공급가, 판매가, 마진율을 적절하게 설정하고 관리하면 수익성을 높일 수 있는데요. 효과적인 상품 등록과 관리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적립금 설정에 대한 설명도 드릴게요. 적립금은 고객의 재구매를 유도하고 충성도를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인데요. 고객이 구매할 때마다 일정 비율로 적립이 되게끔 설정 가능하고 모인 적립금을 다음 구매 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재구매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고객과의 직접적인 소통 창구로 활용되는 게시판 관리 또한 매우 중요한데요. 공지사항, 리뷰 게시판, 큐 앤 에이 게시판을 기본으로 필요에 따라 다양한 게시판을 개설하고 활용할 수 있답니다. 카페이십사에서는 고객 관리와 통합 엑셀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고객 대시보드를 통해 쇼핑몰 고객의 구매 성향을 분석할 수도 있고 회원수 변동 역시 실시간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통합 엑셀 기능을 사용하면 주문, 재고, 배송 정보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관리가 편해집니다. 팝업창과 이벤트 모니터링 사전 접수에 대해서도 설명드릴게요. 쇼핑몰을 들어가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있죠? 바로 팝업창입니다. 중요한 공지나 이벤트를 팝업으로 띄워 고객의 참여를 유도하는 기능인데요.
팝업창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이벤트는 적절히 설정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가 시작되면 에스엠에스 대량 문자는 물론 포털과 에스엔에스 광고, 언론 홍보가 동시에 진행되기 때문에 갑자기 고객이 몰려 쇼핑몰 접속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원활한 이벤트 진행을 위해 칠 일 전에는 이벤트 모니터링 사전 접수를 해주세요. 그러면 더욱 효과적이고 안정적인 이벤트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프로모션 기능과 회원 등급 설정입니다. 특정 기간에 혹은 특정 상품의 판매를 올리고 싶을 때 프로모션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고객의 성향에 맞춰 이벤트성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도 있고 회원가입이나 재구매율을 높이는 시기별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도 있겠죠. 또 회원 등급에 따라 다른 혜택을 제공한다면 고객의 로열티를 쌓을 수도 있습니다. 카페이십사에서는 이렇게 회원 등급 기능을 적극 활용해 맞춤형 마케팅을 펼칠 수 있어요. 이 밖에도 카페24 스토어와 부가 서비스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기본적인 기능 외 다양한 서비스로의 확장이 가능하고 쇼핑몰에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료와 무료로 구분되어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추가로 필요한 기능들은 하나씩 살펴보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설정 방법은 카페24 헬프센터에 개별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카페24 쇼핑몰 기능 설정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하나씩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페24 쇼핑몰을 효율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필요한 핵심 기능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방금 설명드린 기능 외에도 카페24 admin 페이지에서 다양한 기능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나에게 맞는 카페이십사만의 전문적인 기능을 제대로 활용해 여러분의 쇼핑몰이 보다 빠르고 안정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